통일교가 김건희 씨에게 선물로 전달했다는 6,220만 원짜리 그라프 다이아 목걸이의 영수증이 특검에 의해 확보됐습니다 2022년 7월 29일 오후 서울 강남 갤러리아 백화점 명품관 통일교 재정국장이었던 이모 씨가 전액 상품권으로 결제했습니다. 목걸이는 곧바로 통일교 전 세계 본부장 윤영호 씨에게 전달됐고, 균 씨는 같은 날 서울 광진구의 한 호텔에서 건진법사를 만나 이를 건넸습니다. 균씨 부부는 이후 교단에 선교 물품 구입 명목으로 보고해. 목걸이 비용 전액을 보전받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앞서 전달된 샤넬백 두개 역시 개인 카드로 결제한 뒤 교단에서 사후 정산을 받은 사실도 밝혀졌습니다. 흑검은 추가로 윤 씨의 일기장에 기록된 금원TM이라는 메모에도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는 통일교환학자 총재의 비밀 금고에서 나온 돈을 뜻한다는 해석이 나옵니다. 윤 씨는 그날 권성동 의원에게 쇼핑백을 건네며 금품을 전달했다고 진술했지만 권 의원은 넥타이일 뿐이라고 반박했습니다. 한 총재 측도 세뱃돈 명목의 100만 원 정도만 건넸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특검은 영수증과 일기장, 그리고 진술을 근거로 권력과 통일교의 은밀한 금품거래, 의혹을 계속 추적하고 있습니다.